7월 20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9일 진행된 제31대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장 보궐선거 결선투표 개표 결과 기호 3번 박태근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박 당선인은 3만여 회원을 싣고 선장 없이 한동안 표류해온 대한치과의사협회를 온몸을 던져 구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대한치매구강건강연구회가 서울시 치과위생사회와 치매 환자의 구강건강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양측은 전국 256개 치매안심센터 내 구강건강전담 TF 구성과 함께 각 지자체 및 유관기관에 전담 인력의 필요성을 알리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국군수도치과병원 소속 군의관 조정민 대위가 국제학술지에 논문이 게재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박원서 신유석 교수가 동참한 이번 논문은 고난도 치수 치료 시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한 3D 프린터로 제작된 근관 입구 형성 가이드라는 제목으로 JDE에 게재됐습니다. 대한치과병원협회가 제2차 온라인 정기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이사회에서는 치과병원 코로나19 백신 접종 및 회원 관리 현황, 치과정책 업무협의회 개최 등을 주요 안건으로 다뤘습니다. 대구시가 2021년 두바이 치과기자재 전시회에 해외 전시회 공동관을 구성하고 총 263만 달러의 현지 계약 실적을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지역 기업들의 참가 지원을 통해 총 304건, 697만여 달러 규모의 수출 상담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경상북도 치과의사회 등으로 구성된 경상북도 보건단체 의료봉사단이 캄보디아에 코로나19 방역 및 의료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의료봉사단은 7년 동안 캄보디아 현지에서 의료지원 활동을 통해 총 25,586명의 저소득층 환자를 진료해왔습니다. 포항시 치과의사회가 드림스타트 취약계층 아동 가정을 위해 후원기금 및 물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포항시 치과의사회는 구강보건의 날을 맞아 200만 원의 장학금 및 구강유산균, 칫솔 등의 용품을 전달했습니다. 송원대 치위생학과가 인간 생명의 존엄성과 의료복지 구현을 다짐하는 제12회 예비치과위생사 선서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선서식에는 배수아 씨 등 26명의 예비치과위생사가 참석했습니다. 패션기업 SJ듀코의 김상중 대표가 서울대치과병원에 시설 환경 개선 기금 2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김 대표는 기업인으로서의 사회기여는 당연한 책무이자 사명으로 나눔과 배려로 더욱 따뜻한 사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남양주시 서부 희망케어센터가 하와이유 치과의원의 착한 병원 현판을 전달하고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착한 병원은 매월 최소 3만 원 이상 일정액을 기부하며 나눔을 실천하는 가게를 뜻합니다. 서울 브라운 치과가 국가유공자 어르신을 위해 삼계탕과 각종 생필품 20세대분을 행복한 집 무료급식소에 전달했습니다. 송창호 원장은 길고 긴 감염병 사태로 인해 곤경에 처한 분들을 위해 병원 임직원들이 작은 정성을 한데 모았다고 말했습니다. 부고 소식입니다. 굿모닝 치과 최원동 원장의 빈부상입니다. 빈소는 인천 적십자병원 장례식장 101호 VIP실이며 발인은 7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